이번 편은 이도규와 박진영의 대립관계에 대한 분석편입니다. 종합적인 내용을 다루는 만큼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해서 알려드리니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위 재생 목록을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박진영과 이도규에 대한 관계의 떡밥부터 먼저 보도록 하죠. 이번 외모지상주의 최신화에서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박진영은 최동수의 10명의 천재 포지션 중 의학의 천재를 맡고 있으며, 그는 1회의 소속으로 보이지만 유진을 그 새끼라고 부르는 모습의 연출을 봤을 때 마치 1회 3개월사 비비와 유진 같은 관계로 비즈니스만 같이 할 뿐 서로 신뢰 따윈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도규와 박진영의 사이는 이도규가 그를 찾아내야만 어떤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며, 그렇기 때문에 이도규는 사람을 찾거나 음지의 일을 하는 백호인력소를 세웠던 것. 박진영 또한 음지에 숨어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까진 1회의 유진의 그림자 뒤에서 정체불명의 약과 마약에 관련된 일에 의학적인 실험을 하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도규는 왜 박진영을 찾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그들의 관계에 대한 언급의 떡밥이 있습니다. 박진영과 형석의 언급에서 형석은 고문당할 위기에 처하자 웃으며 그 상황을 벗어나려고 시도했지만 박진영은 오히려 그 웃음에 광기적인 모습을 보이며 고문을 시켜버리죠. 그 상황 속 언급이 너같이 유쾌한 척하며 실실 웃어대는 놈이 싫다라는 말이며 마치 행복한 사람을 혐오하는 듯한 모습의 광기를 보여줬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그의 과거를 추측해본다면 평소 행실이 웃음이 많거나 유쾌한 사람이 주변에 있었으며 그런 사람에게 배신을 당했다라든지 무언가의 원한이 쌓여 저런 행동을 보이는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박진영이 활동하는 시절의 세대는 그 당시 고등학생들이 입는 교련복을 입고 있는 것을 봤을 때 0세대는 확실하며 1세대 초창기까지 그의 활약이 돋보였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멤버들 중 유쾌하며 웃음이 많은 멤버로 추정되는 인물은 이도규 혹은 이지훈 정도가 있는데요. 이지훈은 유쾌하지 않지만 기분 나쁜 미소를 짓는 습관이 있기에 후보로 넣었으며 아무래도 박진영이 원한 쌓인 인물은 이도규가 제일 유력한 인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평소 싸울 때도 매사가 장난이며 특유의 브러스라는 말투로 진지한 싸움을 유쾌하게 만드는 장면들이 많이 돋보이는 캐릭터이죠. 심지어 이도규 또한 박진영을 찾기 위해 백호인력을 만들었다는 언급이라면 그의 둘 사이는 원한 혹은 찾아야 할 무언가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아무래도 박진영의 현재 정신상태는 마치 하청석처럼 광기에 미친 상태인지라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도 유쾌한 사람을 싫어하는 것을 봐선 이도규와의 관계는 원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이도규는 단지 싸움의 원수로 사람을 찾는 것으로 생각한다면 현재 이도규가 다친 치명상인 한쪽 손과 배 쪽에 있는 상처는 박진영이 낸 상처라 그를 원수로 찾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최근 최신화에서 이도규가 김기명의 빅딜을 1회로부터 도망칠 수 있게 시간을 벌어줬을 때 김영을 보며 이도규는 김갑룡을 닮았다며 갑룡이 핏줄은 다 알고 녀석과는 청춘을 함께했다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말을 봤을 때 만약 이도규의 상처가 김갑룡이 낸 것이라면 애초에 1회가 갑룡의 아들인 김영이 소속한 빅딜을 먹으려고 했을 때 이도규는 신경도 안 쓸 것이며 저렇게 마주치고 나서 갑룡과 청춘을 함께했다는 말은 그와의 사이는 돈독했다는 말의 비유로도 보일 수 있죠. 거기에 이도규는 어디 소속에 들어갈 만한 인물이 아닌데다가 전에 최동수가 돈으로 그를 섭외할 때 우리는 예전부터 돈줄로 인한 비즈니스 관계라는 말을 했던 적이 있었죠. 이 말로 봤을 때 최동수와는 철저한 비즈니스, 김갑룡은 의리의 관계일 수도 있으며 그렇게 김영에게 한 언급을 봤을 때 김갑룡과 이도규의 사이는 그리 나쁘지 않고 김갑룡 또한 이도규의 상처를 낸 인물의 용의자는 아닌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다면 그때 당시에 남은 인물은 이지훈과 최동수 그리고 박진영이 남았는데 최동수는 애초에 4대 크루를 만들기 전부터 이도규는 그와 함께 10명의 천재 소속으로 일을 같이 한 연출이 있어서 제외하고 이지훈은 상대방의 몸을 불구로 만드는 악취미가 있으나 이지훈 역시 최동수의 프로젝트에서 같이 있었으며 1세대를 통합하고 최동수가 키워낸 인물이라 만약 그랬더라면 이도규와 최동수 사이가 원수인 상태일 확률이 매우 높죠. 결론적으로 마지막 남은 인물은 박진영밖에 없으며 이 결전에서 이도규는 한쪽 손과 배에 치명상을 입었기에 그에 대한 복수심으로 그를 찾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상황에서 최동수는 과거에도 이도규와 돈줄 관계였기 때문에 싸움에 휘말려 그도 역시 한쪽 팔을 잃은 이유가 박진영이 개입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박진영 또한 이 과거로 인해 전신 상태가 온전하지 않으며 그 싸움으로 박진영은 미쳐서 지하실에 홀로 숨어 의학적인 실험을 만들게 됐고 이 싸움의 기억들을 지우기 위해 만들었던 약의 효능은 과거 기억을 잃게 만드는 약이 아닐까요? 그래서 한신우의 기억은 그 약과 섞여 부작용으로 오용됐지만 네코로 인해 아예 기억을 지우는 약을 유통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그를 발견한 유진 또한 박진영에게 그 싸움의 진실을 알게 되어 최동수의 약점을 통해 중구에게 전해줬으며 그렇기 때문에 전에 최동수가 중구를 꼬리 자르기로 이도규를 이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진실이 아무래도 형석의 두 개의 몸과 연관되어 있으며 그 떡밥이 풀리는 시점이 외모지상주의의 결말을 예고하는 시점이 아닐까 싶네요. 만약 이도규의 치명상이 박진영을 찾는 이유가 아니라면 박진영의 현재 천재 포지션은 의학이기 때문에 이도규의 주변 사람이 아프거나 혹은 위독한 상태이기에 현대 사회에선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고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해 음지에 있는 의학의 천재 박진영을 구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 주변에 아픈 사람이 바로 미스김이라는 말도 있죠. 하지만 이러한 썰은 전에 미스김이 물리치료를 해준다는 말을 한 것을 보아 그녀 역시 의학에 전공한 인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썰에 대한 뒷받침해줄 근거는 애매한 상황입니다. 과연 이도규는 무슨 이유 때문에 박진영을 찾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